총 쏘는 거 없어요? 총 쏘는 거?
그것도 있어요. 근데 텔레포트 하시는 분들 계셔서 천천히 좀 하려고.
없
괜찮아요?
저도, 아니, 저, 저도 지금 텔레, 텔레포트예요.
예. 아, 그거 아니면 디스크 골프. 그 도, 골프인데 던져서 하는 거거든요.
오.
그거 괜찮아요. 그거 가볼게요.
예, 저, 예, 네.
아, 원반 던지기.
예.
예.
그거 다 천천히 하기 괜찮아.
음, 근데 텔레포트 아니면 제자리에서 움직여도 가나요?
그거 좋네요.
아, 뭐, 아니, 그니까, 그거, 그거 조이스틱 갖고 하는 건데, 그거 멀미 엄청나요.
텔레포트? 아니면,
신입, 신입은. 아무튼, 초대할게요.
아,
네.
Ready to start.
다 오셨나? 그 스타트 누르면은, 어, 어, 잠깐만요. 어, 됐네. 어, 그, 그 우선 놓으세요, 그거.
뭐 어디지?
네, 됐어요. 어,
홀이 안 보이는데?
Game on.
아, 시작했구나, 이제.
예.
각자 색깔, 파란, 난 파란색, 건희님은 해서 던져서, 어떻게, 하- 던져서 저 불빛 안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아, 네, 저,
하나, 하나씩. 골프처럼.
아, 한, 한 번씩 던져가지고.
소리가 작아지네요.
예.
아이고야.
골프처럼 호, 어, <laughs> 홀인원 하자고 천천히 가야죠, 이거. 후! 플러스 투다, 플러스 투. 플러스 투.
아이씨, 어렵다.
한 분 어디 갔어? <laughs> 아, 저, 저, 저기, 여기 계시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던져서. 예.
안 돼!
어,
천천히 조금 조금씩 던져요, 조금 조금씩. 퍼팅을 조금씩, 퍼팅 살짝. 퍼팅을 살짝 하세요. 우, 플러스 삼.
오,
<laughs>
다시.
아, 또 다음 거로 가는구나.
네, 구 홀이에요, 구 홀.
가자. 해보자. 아! Plus one. 아,
어, 지나가 버리네?
놓쳤네. 아, 약간 빗나간 거 아니에요?
어.
에이씨.
야,
아, 빗났어.
아!
옆에 싹 지나갔네. <laughs>
<laughs> 짧게 짧게 하세요. <laughs>
음.
갑시다. 저 플러스 삼이네. 아직도. 어디야? 저기다.
이건 뭐예요?
그 점수.
저기 직진 방향에 있는데요.
이, 일 번을 지나가야 되는 건가?
아, 놓쳤. 예.
네?
일, 일이 뭐지?
그, 그거, 그, 그거 통과하면 뭐가 점수 낮을 거요?
오, 오, 씨.
그거 보너스 점수 나올 것 같은데?
어, 어디가?
제가 알기로는. 간다.
오, 진짜네.
보너스 점수.
아, 보너스다.
오.
아, 나무 맞았다. 아, 간다. 아, 빗나갔다.
<laughs> 저도 아까 몇 번 그렇게 갔어요.
갑자기 앞에서 움직여, 움직여, 움직였더니 헷갈렸어. 아! 옆으로 약간 기울어? 조금씩 욕심, 욕심 안 내고 해야 욕심 안 내고.
아,
어! <laughs> 그, 거기서 지나가냐? 아, 퍼팅할 때 골프 하는 사람들 맨날 실수해 하는, 하는 거 비슷하게 가네.
<laughs>
어디 갔어? 아, 아, 아,
아, 이것도 구월이에요?
예.
같이?
여기 물 마셔요, 물.
응?
어,
<laughs> 물 마셔.
어, 여기 가운데 물인데, 여기가. 자.
예, 도, 저는 한 번도 그거 안에서 돌아가야 돼요. <laughs> 물에 빠지면 보, 어, 다시 바꿉니다.
으쌰! 건너가자!
건너가나요? 건너가나요?
유후.
가자, 건너가자.
오, 한 번에 건넜다.
아, 되게 너무 많이 갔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멀미가 있지?
그거 텔레포트를 바꾸세요.
오.
멀미나 렉룸은 텔레포트를 바꿔요. 텔레포트로.
렉, 따로 할 때는 괜찮은데 렉룸은 이러네요.
조금 그래. 렉룸은 심해요. 약간 좀 더 익숙해져야 돼. 약간.
저도 이거 하는데 세 달 걸렸어요.
설정에서.
음.
적응하는데 세 달 걸렸어, 세 달.
아, 지금은, 아, 지금은 멀미 안 하시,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세 달 앉아서 하고, 앉아서 하고.
어, 그래요. 네.
회전 의자에 앉아서 빙빙 돌면서 해요. <laughs>
어, 텔레포트로 왜 안 되지?
아, 아마 게임이 끝나야 될 거예요, 그게.
아.
중간에, 바,
밖에 나셔가지고, 그, 초기 설정으로 가셔야 돼요.
예. 뭐 혹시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바꿔 하실래요? 아니면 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이것만 하고서는 천천히 하시고, 이것만 하고서는 딴 거 바꾸, 바꾸세요. 이거 되게 어려워.
네.
넘어가야 돼. 다 미끄러져. 여기서 다 걸려. 씨. 아, 씨.
아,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예, 저 섬에,
여기?
음,
섬에 걸려야 돼요. 아, 저 여기서 다 걸려.
또, 섬으로, 네.
되는 사, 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 아, 넘어갔다, 씨.
네.
아이씨, 돌아보니.
어,
여기서 다 걸려, 여기서 다 걸려, 씨. <laughs> 다 걸려.
아, 올라갔는데 떨어져 버리네.
오,
아, 살짝 걸, 걸, 걸어놔야 돼요.
계속 빠지는데?
근데 그게 힘들어.
아,
아, 아, 아, 대화 걸렸다.
오, 오,
어, 됐다, 됐다.
아, 왜 그쪽 가?
어, 어렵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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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다, 씨.
<laughs>
간다. 에이, 참.
아, 왜 그,
음,
아, 걸렸다, 씨.
어,
어, 나 어디 갔어? 아, 나 저, 왜, 물 한가운데 있냐? 버그 났다, 버그. <laughs> 버그. 예, 제발,
원반이 사라졌는데요? 이거 어디로 가 있는 거지?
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네, 사라, 사라, 사라져 버렸어요. 원반이.
아, 안 된다. 어, 안 돼. 아, 위에 해야 되나? 어, 됐다.
어, 그래요.
저기, 다 저쪽 가야 돼요. 끝났어. 저쪽으로.
아, 넣으셨나봐요.
어,
예.
다음 코스가 어디예요?
와, 저 돌 위에 있는데.
아, 돌 뒤에 저거. 으이짜!
근데 물에만 들어가지 말아다오.
그 렉룸이 약간 그, 그거 프레임 수가 딸리, 딸리니까 멀미가 딴
그쵸?
네.
거보다 많이 걸려요. 아, 물이 걸렸다.
그래 보여요, 지금.
야, 이건 좀 하면 막 덥다니까요.
아, 저, 저 선풍기 켜놓고 있어요.
조금 움직이는데.
<laughs> 다음에 어디야? 다음에, 다음에. 칠월. 누구 한 명 안, 안 됐어요? 아.
로카님 화이팅.
저 계속 이상한데 혼자 가요.
<laughs>
어,
조금만 살짝 살짝 하세요.
천, 천천히 하세요.
이게 던지는 거가 그 퀘스트가 좀 애매해. 신경 써서 던져야 돼. 저기 있네. 어.
아, 어디가? 제발 돌아와.
<laughs> 어디 갔어?
큰일 났는데?
어디지? 어,
아, 해저드 나왔다, 해저드. 오, 한 방에 여기까지 왔네.
예.
나이스.
어이씨. 엉뚱한 데로 가네.
아, 넘어갔다. 씨. 안 걸렸어. 아. 이게
어,
그렇죠. 어.
다 한 명 안 됐나? 우리 한 명.
이거 어디 갔지?
아, 됐다. 됐다. 이거 산이다 또. 아. 미끄러진다. 이제 미끄러져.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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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어디가?
아, 물에 안 걸렸다. 씨.
오, 올라왔다.
아, 미끄러져. 씨. 미끄러졌어. 우.
우와.
아, 됐다, 됐다. 한 번만.
이거 점수는 무슨 기준이에요?
어?
높아야 좋은 거죠, 점수가?
낮아야 좋은 거죠.
아, 그런 거예요?
그 플러스, 그 플러스 뭐잖아요.
아, 낮아야 좋은 거예요?
골프할 때
어,
아, 아,
아, 어쩐지 제가 점수가 제일 높더라.
파가 있고 플러스 하면은 마이너스가 좋은 거죠.
음.
어,
어쩐지 점수가 제가 제일 높더라고요.
저는 높아요. 예. 다음 폴이 어딨어? 다음 홀 어디였어? 구 홀? 한 홀 남은 것 같은데?
오, 오, 오,
어디였지? 아, 누가 한 명 남았다. 파란색,
제가 아직,
아, 아직 덜
초록색이 누구죠?
네,
넣으신 분이 있네.
초록색.
제가 아직 못 넣었어요.
<laughs>
오, 이게 운동에서 자꾸 내려오네.
오,
어, 이거 진짜.
아, 이거, 이거 미끄러져요, 산이라서.
어, 예, 그러니까.
예, 싹 올려야 돼요.
그죠?
가나요?
아, 아싸, 아싸. 아, 야, 놓쳤다.
아이고. 어, 물 들어. 어, 다행이다.
그죠? 받아주세요.
오,
아, 됐어, 됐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됐어요, 됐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아, 이거.
근데 이거 다 개인, 이거 방 개인들도 만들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 일일이 조립식처럼 다이오라마처럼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음, 됐어요.
음.
됐어요.
구 호, 구 홀, 구 홀이 어디 있지? 저쪽 있네.
점수가 확 올라오셨다.
저기, 저기 구 홀이네.
음, 어, 여기, <clears throat> 원반은 여기 있어요.
어, 이건 팔월이.
엄마 여기, 저희
에?
원반 여기 있어요.
있던데.
아, 있어요? 있어?
저희로 다시 올라오세요.
어, 네.
거기까지 던져야 돼? 아, 아, 거기까지 던져야 돼? 아, 진짜.
아, 큰일 났다. 이거 물 들어갔다.
거기까지 어디 가?
해저드다.
아, 저기 뭐네, 이제.
어디지? 아,
오, 간다, 간다.
오케이.
어, 왜 그쪽으로 가? 이쪽 돌아가야지.
고래만 건드리지 말아다오.
오, 여기 길이 있었어.
튕겨, 튕겨.
한 번에 여기까지 왔는데?
아, 왜 그쪽으로 가? 와, 누가 벌써 했네? 어디야? 안 보여. 그거를. 아, 뒤로 빠졌다, 씨.
아,
어?
오, 오, 그분은 어디 가셨지?
어, 우리 아마 이게 될 거야, 지금. 어, 이거 왜 전송이 돼야 되는데?
어, 그분은 이미 넣으신 건가요?
신기하다. 왜 전송이 안 되냐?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어, 어디 가셨지, 그러면?
그 원래 전송이, 전, 끝나서 전송이 돼야 되거든요? 어디 갔지? 근데?
예.
그래서 안 뜨셨어?
아, 거기 계시네?
예.
다 거기 계시네?
Game over.
엉뚱한 데 가서.
<laughs>
예.
어, 게임, 게임 오버 됐네.
Good game.
예, 게임 끝났어. 자, 제가 삼십오.
오,
<laughs>
어? 보상인가?
선물이다. 예.
오, 토큰 오십.
요번에 좀
오십 원.